자,
지금 네네. 블랙타이거 기세가, 초반 기세가 이 전 경기도 그렇고 대단합니다.
맞아요. 경기 초반부터 라인을 바짝 올려놓고 구건호 선수가 왼쪽 침투. 아, 그리고 실수인데요. 구건호 선수가 왼쪽 침투. 아, 그리고 실수인데요.
야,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와, 가네요.
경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첫 번째 골을 만드는 블랙타이거.
아이고야.
아, 모두 같이 하는 세러머니라는 줄 알았는데 혼자 했습니다.
네, 박호중 선수가 첫 경기부터 좋은 활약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야, 분위기를 시작부터 이어갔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첫 골을 만들어냅니다. 블랙타이거의 공격수들부터 후방 라인까지 굉장히 올려놓고 레드 일레븐이 아예 올라오지 못하게 하고 있거든요.
네, 올라오지 못하게 하고 있고 계속해서 뺏어내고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계속해서 실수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실수나게 하고 슈팅까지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또 반복됩니다. 반복됩니다.
어우. 막아냈어요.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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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또 실수가 났고. 막아냈어요. 또 실수가 났고요.
자, 기회인데요, 기회인데요. 다시 한번 박호중. 아, 기회인데요, 기회인데요. 다시 한번 박호중. 아하.
위치 선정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포지션을 잘 쓰고 무리하게 플레이를 안 하고, 네, 똑똑하게 플레이하고 있어요.
똑똑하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오늘 대체적으로 정말 어제 많이 보이지 않았던, 물론 좋은 활약을 했지만 되게 튀지 않았던, 팀을 위해서 희생했던 선수들이 오늘 더 유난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많이 보이고 있어요.
네, 박서후.
오.
자, 좋은 시도예요.
네.
아, 좋은 시도였어요.
아, 이 공간을 잘 봤는데 먼저 수비 위치를 잡았던 선수들이 좋았네요.
이 시도가 발밑에 붙었고 그게 골로 이어졌다면 정말로 좋은 찬스였거든요.
네.
네, 멋진 골이 됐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도 자체에 너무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블랙타이거가 경기를 이기고 있을 때 공간을 침투하는 이런 플레이도 많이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네.
알고 있어요, 팀 선수들을.
아, 김영석의 좋은 커트가 나옵니다.
블랙타이거가 계속해서 물고 나가고 있습니다. 임매영
야, 다시 압박 성공.
임매영.
야, 다시 압박 성공.
뺏겼지만 다시 뺏는.
압박 성공입니다. 김영석. 김영석 압박 성공입니다. 김영석. 김영석 선택했어요. 그리고 찬스인데요. 그리고 찬스인데요. 김영석 선택했어요. 그리고 찬스인데요. 그리고 찬스인데요. 그리고 찬스인데요. 그리고 찬스인데요. 들어갑니다.
세러머니까지 합니다.
최진원! 진원!
오!
야, 이거는 마무리는 최진원이 했지만 이 최진원에게 찬스를 만든 선수는 김영석이었습니다.
파주 FC에서 뛰고 있는 최진원이라고.
본인의 장점이 있다면?
저 볼 소유해서 팀원들에게 배급해줍니다.
아, 패스?
네.
그리고 찬스인데요!
애들이 다 잘해주니까 뭔가 경기가 더 수월하고 재미있었어요. 진원아 꼭 열심히 해서 11인에 뽑히자. 화이팅!
아, 잘 봤어요. 잘 봤습니다. 하지만
우리 거.
<laughs>
나봉, 우리 거.
눈치 보지 마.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돼.
내가 맞았어도 먼저 우선은 우리 거라고 들어야 됩니다. 네. 저희 볼이라고 듭니다, 무조건.
자, 경기 분위기를 바꾸기 위해서 양팀 모두 교체 카드를 꺼내듭니다.
누가 들어올지 기대가 되네요.
교체 카드 이후에 역전을 했던 그 레드 11.
맞습니다. 아, 박항산 선수가 들어왔네요.
좋은 패스입니다.
아, 잘 들어갔어요, 고다윤! 아, 잘 들어갔어요, 고다윤!
이거 걸려도 넘어졌으면 페널티킥 받을 수도 있었는데요.
직접!
아, 그렇지만 더 좋은 찬스를 내가 맞이할 수 있다라는 집념으로 고다윤 선수가 슈팅 기회를 맞이했고요. 박민규, 아, 이거를 발끝으로 막아냅니다.
막아냈어요. 아.
박민규 선수가 이런 얘기를 또 했습니다. 아, 골키퍼 때문에 이 경기 이겼네. 골키퍼가 다 했네. 이런 얘기를 매 경기 듣고 싶다라고 했는데, 아, 이런 모습 보여줍니다.
그만큼 자기가 돋보이고 싶다, 이런 건가요?
아, 지금도 보세요.
아프다!
확실히
아니면 책임을 지고 있겠다.
그런 얘기죠. 네, 그런 얘기입니다.
빨라요.
갑니다. 박호중, 박호중, 박호중!
혼자입니다. 아우.
아, 박호중 선수도 오늘 활약 대단합니다.
사이드. 나와, 나와. 오, 아. 오, 아. 마무리. 안돼, 안돼. 마무리. 안돼, 안돼.
자, 찬스인데요.
안돼, 안돼.
자, 찬스인데요. 다시 한번 박호중!
3대 0으로 이어가네요.
아, 카메라 앞으로 달려가는 박호중, 이번에는 홀란드의 가부좌 세레머니를 펼칩니다.
그건 하고 싶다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맞아요.
예.
블랙타이거가 오늘 다른 팀이 됐네요.
3대0 상황에서 내려서지 않고 계속해서 압박을 하고 있어요.
네. 어제 실점 많이 한 것에 대한 어제 실점 많이 한 것에 대한
또 끊어냈죠. 또 끊어냈죠.
갑니다, 갑니다.
끊어내요.
국어로 갑니다, 갑니다.
또 끊어내요.
국어로.
좋은 시도였어요. 정말
좋은 시도였어요.
와, 이거는 염지우 선수가 자신 있게 달려 나왔기 때문에 구건우 선수가 각도를 크게 꺾을 수밖에 없었잖아요.
지금 구건우 선수도 지금 처음으로 이렇게 수비 진영에서 인터셉트를 한 후에 공격 진영까지 올라갔거든요.
네.
새로운 선수들이 자꾸 보여요.
자꾸 보여요, 진짜.
네, 저희는 그냥 즐겁게 새로운 선수들을 보는 맛이 있지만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심사위원분들은.
6명의 심사위원분들의 머릿속은 점점 피로감이 몰려오고 있지 않을까.
아, 그냥 다 보내. <laughs> 다 보내.
시즌으로 해서 보낼까요?
다 실력이 너무 좋아요.
블랙타이거 팀이 너무나 확연히 달라졌어요.
아, 이 경기를 너무 안정적으로 풀어가는데요.
그리고 결정적인
자, 침투 또 봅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자, 침투 또 봅니다. 들어갑니다. 최진원. 최진원. 최진원.
역대급 골이입니다. 역대급 골이에요.
갑니다. 박진서.
진짜 끝까지 가서 와, 그 패스를 해놨더니.
와, 득점을 한 선수는 박진서입니다. 하지만 박진서에게 정확한 크로스를 한 선수 최진원의 크로스.
최진원이에요.
야, 독일 양반보다 정확했어요.
야,
아, 뒤에서 빌드업을 천천히 이어갔고 그 볼을 침투 패스로 이어진 다음에 크로스로 올려줬고 골로 이어졌거든요.
맞아요.
형들 내일 좀 조심하세요. 제가 다 그냥 끝내고 올 테니까 각오하세요.
와.
기뻤어요. 네, 좀 뿌듯해요.